또 뭐 나오겠다.
오.
아우, 깔끔해.
이야.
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걸스힙합이랑 twerking하고 있는 댄서 젤시입니다.
걸스힙합 수잔입니다.
대한민국 krump 댄스 그룹 파인킹즈의 저는 11이라고 하고요.
그리고 저는 V라고 합니다.
오, 예.
얘는 춤 너무 잘 춰. 나 아이돌, 어.
<laughs> 팬이에요?
저는 잘, <laughs>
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일단 노래 마음에 들어.
아, 이거 봤다.
오. 진짜 그냥 완전 현직 댄서 같아.
오.
오,
너무 잘 추는데?
응. 댄스 팀 아니야?
와.
되게 군무 너무 깔끔하게 잘 맞는다.
와, 힘 조절 너무 잘한다.
응.
그리고 딱 쓸데없는 동작 딱 안 하고 절제 있게 하는 것 같아.
잘 맞아요, 잘 맞아.
응.
진짜 여유가,
구성도 너무 좋고
이 춤추면서 여유 부리는 거 쉽지 않거든.
여유 너무 좋은데요?
에이,
아,
표정 봐봐.
표정 봐. 어. <laughs>
역시 표정 쓰는 게 보통 댄서들이랑 다른 것 같아.
음, 음.
그러니까.
현직 댄스팀 같다, 진짜.
그니까.
와,
아, 그리고 춤출 때 힘든 티 안 내는 게 진짜.
응. 힘들어, 그러면.
계속 집중하게 되네.
네.
괜히 나도 여기 해야 될 것 같은.
약간 그 해여 느낌 나는 것 같은데.
응, 헤이.
어우. 진짜 멋있어. 춤 너무 잘 춰.
저는 그냥 스트리트 댄스 크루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.
음,
아, Say My Name. 아, 나 아직도 차에서 들어. <laughs>
오, 잘 맞는데?
동선이 되게 어려운데도 되게 잘 맞는다.
음,
와, 스텝 진짜 좋다.
응.
와, 여기.
아, 턴이.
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알아?
중심 정말 코어 너무 좋은데?
응. 맞아, 이거 돌고 팔을 바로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.
아이. 그 코어 진짜 좋아야 되잖아요.
각도가.
각도도 맞춰야 되고 디테일도 맞춰야 되고.
응.
와, 예.
와,
칼각이야. 그냥 팔 드는 거하고 어디 고개 드는 것까지.
응. 베일 뻔했어요, 칼각이라서.
그러니까. 오. 아, 일단 그냥 원래 힙한 그루브가 좀 있으시네, 다 멤버분들이.
음,
진짜 댄스라고 해도 진짜 믿을 수 있어.
아,
믿을 거야. <laughs>
보통 후렴에서 안무가 반복 똑같은 안무를 쓰기 마련인데 계속 새롭게 바뀌니까 계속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.
음, 음,
그러니까 안 지루한 것 같아.
음,
근데 이 춤은 호흡이 난 너무 딸렸어.
아, 나 저 그루브 파트 너무 좋은 것 같아.
음.
이렇게 능글 맞는 거 좋아하거든. <laughs>
그러니까 목 아이솔레이션 봐.
어떻게 움직이면서 균형이 하나도 안 깨지지 뭐야?
오.
오. 오, 방금 너무 멋있었어.
오.
오, 칼군무, 칼군무.
아, 너무 멋있어.
와.
아이고.
와, 제스처 어색한 친구가 한 명도 없다.
멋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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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. 아우, 진짜 발이 너무 빨라.
아,
힘들어. 후반에 얼마나 써먹으려고.
아우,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.
오. 약간 여운 주는 타임.
응, 응. 구성 쓰고.
디테일이 너무 좋은 게 뒤에서 쉬는 멤버도 대충 하는 멤버가 한 명도 없어요.
응.
너무 좋아요. 안무 특징이 턴이랑 스텝이 진짜 많은데.
응.
그러니까 이 퍼포먼스는 좀 더 choreography에 가까운 춤인 것 같아.
오, 너무 잘 쳐.
아, 방금 팝 주는 거 너무 좋아. 몸에서 노래하는 것 같았어.
응.
스텝이 많은데 타점도 높고 턴도 많고.
오.
어. 와, 손 올라가는 타이밍 다 맞아.
이 구성 자체가 되게 빡빡한데도 안 지치고 되게 멋있게 하는 것 같아.
응. 약간 지루할 틈이 없어요.
저렇게 있는데 손을 잘 둔다고?
저 와중에도 막 스탑 같은 동작들을 되게 잘해요.
와. 오.
오.
아, 춤 정말 잘 춘다.
다 기대돼, 에이티즈는.
약간 그동안 센 느낌이 위주가 많았다면 지금은 좀 섹시한 걸로 가는 것 같은 느낌.
와.
텐션이 장난 아니네.
뭔가 진짜 10대 같은 느낌인데?
그러니까.
근데 우리 연습할 때 텐션 저 정도 안 되지 않아요?
맞아. 근데 안 틀리는 게 너무 신기해.
오.
와.
뒤에 있는 사람들은 댄서지?
댄서.
그래서 진짜 다리 꽤 힘들었다.
네.
와, 스텝이 다 맞아.
그러니까.
<laughs>
아, 진짜 진짜 진지하게 관절이 걱정될 정도로 잘한다.
와.
섹시하게 하는 것도 보고 싶다.
또 뭐 나오겠다.
오.
아우, 깔끔해.
이야.
와.
다리를 저걸 맞춘다고요?
아니, 저거 하는데 느낌 살리기 진짜 쉽지 않은데.
맞아.
아.
아우.
우리가 이런 스텝 되게 좋아하잖아. 그리고 krump에도 굉장히 많이 쓰는 스텝이기도 하고.
잘 맞추면 몸치 같아 보이거든.
와.
깔끔하다.
근데 이거 좀 섹시한 것 같은데?
좋은데요?
의상 때문인지 되게 다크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아,
진짜 잘한다.
이게 확실히 섹시한 노래가 Fast and Slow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응. 몸쓰임이 너무 잘 보이지, 뭐야.
뭘 너무 잘 써.
여자, 엔간한 여자보다 가슴을 너무 잘 써.
오. 오.
저런 약간 그루브 같은 거 다 맞추기 힘든데.
네.
나 어깨 이거 어깨 쓰는 거 좋아하거든. 어깨 너무 잘 써.
골반도 너무 잘 쓴다.
응.
지금 퍼포먼스에서는 조금 더 그루비함을 살린 것 같아. 섹시함하고.
이야.
와, 이거 너무 좋다.
파워가 얼마나 세면 카메라가 지금 진동이.
아니, 부드러울 건 다 챙겨가면서 와중에 힘줄 건 다 힘을 주니까.
맞아.
이번에 또 아까 후렴하고 안무가 다르네.
여긴 또 똑같고.
후! 후까지 좋았다.
이러니까 인기가 많지. 너무 멋있어.
일단, 예, 너무 잘 추고, 너무 빡센 춤이고, 너무 사실 난이도가 있는 춤인데, 춤추면서 힘든 게 하나도 안 보여요. 그리고 몸을 너무 잘 써요. 힘 조절이 너무 좋고, 앞에는 파워풀한 거 되게 잘 추는데 뭐 점프하는 거 타점이 되게 높은데, 스텝을 잘 쓰는데 싶다가 뒤에 이제 데자뷰까지 보고 나니까 유연성도 되게 좋다. 롤링도 되게 잘한다. 가슴 롤링, 뭐 골반 롤링 다 너무 잘한다. 몸을 너무 잘 쓴다. 제스처도 너무 좋다. 표정도 너무 좋다. 너무 잘 추는 것 같아요. 네.
다른 아이돌이랑 비교가 안 되지. 내 에이티즈. 내 에이티즈.
찐팬, 찐팬. <laughs>
<laughs> 너무 멋있어. <laughs>
<laughs>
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티즈 분들의 춤을 오늘 처음 봤는데 제가 솔직하게 느낀 바로는 정말 그냥 현역으로 활동하시는 댄서분들 보는 것 같았고,
지금 저희도 뭐 안무를 하고 있지만 저 정도의 난이도면 저희도 조금 어려울 텐데 되게 깔끔하게 소화를 잘 해내시는 거 보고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.
오늘은 에이티즈의 춤을 리액션 해봤는데요.
네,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